거기 같은 골프장 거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다 오는 골프장이 아니고 거기 이제 회원제라고 해서 네, 이제 처음에 그 골프장이 건설을 할 때 투자자들이 전부 다 회원으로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음, 그 상류층들을 대하는 방법이 제가 좀 궁금해요. 앞으로 제가 대할 사람들을 위해서 네, 어떻게 대하는 게 좋은지.
아, 상류층들이 많이 와요.
네, 회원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상류층에 있는 분들이 더 많이 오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.
음. 음.
음,
그 지금 어떻게 대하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대하시면 돼요. 대하려 하다보면 욕심이 들어가거든요.
음,
그러다 보면 실수하게 돼 있어요, 정확하게.
아, 네네.
아, 그러면 어떤 또, 또 시험지도 만들어지죠. 내가 어떻게 대할까 지금 연구하고 있거든.
음, 네.
내 갖춘 질량만큼 정확하게 대하게 돼 있어요. 그걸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.
음,
아까 그랬잖아요. 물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이렇게.
네.
어, 어떻게 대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내 갖춘 질량만큼 정확하게 나오니까 그냥 그렇게 대하고 있으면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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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깨끗하게 대하고 있으면 돼. 욕심만 안 들어가면 되거든. 어, 내가 어떻게 대하려고 하는 요거는 욕심이거든요.
음,
그러면 정확하게 내가 뭔가 좀 실수를 좀 하게 되죠. 또 시험지도 정확하게 들어오고.
네.
어떤 사람이 딱 만들어진다니까.
음,
왜? 내가 어떻게 대하려고 지금 자꾸 골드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.
음,
계산하는 순간 이제 그때부터 공부 안 되는 거예요. 왜?
네.
어떻게 잘 대, 하면 잘 대할까? 요거에 지금 집중하고 있거든.
음,
어, 그러면 내 그 환경을 내가 깨끗하게 먹을 수가 없어요.
음,
음, 그냥 그대로 깨끗하게 대하면 저 사람들이 다 보여요.
음,
다 보이고 내가 가진 질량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정확하게 대해요. 근데 내가 벌써 뭔가 어떻게 대해야지 잘 대할까? 요걸 좀 연구하잖아요. 그럼 계산 들어간 만큼 정확하게 자연이 시험지 넣죠.
음,
묘한 사람이 온다니까.
음,
그냥 깨끗하게 있는 그대로 대하면 돼요.
네.
그게 가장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거라.
음,
어느 내 환경에 내가 이동을 할 때는 그 환경 속에서 그냥 깨끗하게 대하는 거예요. 계산이 들어가면 안 돼. 계산이 들어가는 순간 그때부터 이상해지는 거야.
음,
음, 그런 사자가 또 만들어진다니까.
네.
그런 사람들 중에서.
네.
어, 그럼 나를 또, 또 공부시키죠, 이렇게. 어, 진상이 오죠.
진상이네.
왜? 계산이 들어간 걸 정확하게 알거든요.
네.
자연이 항상 시험지를 댈 때는 내가 계산이 들어갔을 때, 계산이 들어간다는 것은 자꾸 셈하고 있는 거거든요.
음, 네.
내가 어떻게 하면 잘 대할까?
음,
저 사람들은 사회 대표들인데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잘 대할까? 이러면요, 거기에 딱 내가 매 있어가지고 절대 이 사람들을 바르게 대할 수 없어요.
음,
그냥 있는 그대로 깨끗하게 대하는 게 이게 최고의 공부 방법이거든.
음,
어, 영 점 일 밀리미터도 계산이 들어가면 안 돼. 있는 그대로. 근데 내가 어떤 한 사람을 대했잖아요. 대표를 갖다가 이 사람 에너지를 지금 받아먹고 있는 중이라.
음,
왜? 티 없이 내가 지금 계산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 에너지가 깨끗하게 내 영혼을 스며드는 거죠.
네. 음,
근데 어떻게 대할까 하는 순간에요. 에너지 딱 오다가 탁 멈춰버려.
음,
이게 비물질 에너지예요. 계산이 내가 들어간 만큼 안 들어오는 거죠.
음.
내가 십 퍼센트 계산이 들어갔다. 그럼 십 퍼센트만큼 에너지가 안 들어와요.
네.
뭐 삼십 퍼센트 들어갔다. 그럼 삼십 퍼센트만큼 또 에너지를 못 받아먹는 거지. 근데 한 칠십 퍼센트 내가 계산하고 셈하고 있다. 그럼 에너지 안 들어오는 거예요.
음.
오다가 다 툭툭 떨어지는 거예요.
네.
왜 상대가 말할 때 그런 사람 있잖아요. 왜 에이 뭐 그래 이런 사람 있잖아요. 그 에너지 하나도 못 받아먹고 있는 거야.
음.
에이 그런 게 어딨노? 이렇게 되잖아요.
음.
너한테 참 좋은 게 있는데 이거 먹어보면 네 연체 몸에 도움 된다? 어, 네 아픈 것도 나을 수 있다. 탁 뭘 주잖아요. 이렇게 주면은 에이 그런 게 어딨노? 이렇게 하잖아요. 상대 에너지 다 쳐내는 사람이라.
음.
그렇지 않나요?
맞아요.
어, 상대가 나한테 뭐 하나 조그만 거 물 한 잔 주더라도 야, 이 물은 진짜 좋은 물인데 내가 너를 위해서 가져왔다. 저 강원도에서. 이거 먹으면 사람이 몸이 낫는다더라. 진짜 좋아진다더라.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오 그렇나 감사하다고 딱 받아 먹잖아요. 그때부터 몸이 좋아지는 거라.
음.
왜? 자연이 움직이거든.
네.
그 물을 지금 받아 먹을 때 됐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지금 물을 들고 온 거거든요. 근데 그, 그때 받아 먹으면 남의 말을 들은 거잖아.
음.
그럼 내가 영약을 먹은 거예요. 그럼 그때부터 몸이 낫기 시작한다니까. 왜?
음.
너는 남의 말을 지금 들을 줄 안다.
네.
그럼 자연이 살펴주기 시작하는 거죠. 그럼 몸은 스스로 낫게 돼 있거든.
음.
야, 그런 게 어딨노? 내가 지금 몸이, 내가 지금 뭐, 뭐 산산도 먹고, 뭐, 오만 거 다 먹어봤는데, 그 물 강원도에서 가져왔다. 그거 먹고, 니랑 말 물어. 막 이렇게 해버리면, 이 사람은 남의 말 안 듣는 사람이잖아요. 그때부터 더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.
음.
이걸 보는 거죠, 자연은.
네.
자연이 우리한테 인연을 안 갖다 대는 게 아니에요. 항상 갖다 대거든. 근데 네가 저 사람 말을 네가 받아 먹을 줄 아느냐, 저 사람을 네가 바르게 대하느냐, 이걸 보고 지금 나한테 에너지 줄까 말까 결정하는 거거든.
음. 음.
근데 그런 게 어딨냐고 딱 쳐내버리면 에너지를 내가 하나도 못 받은 거예요. 그럼 영약을 못 받은 거라.
네.
사람이 하는 말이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소통하는 힘, 이게 최고의 영약이거든.
음.
그 말을 받아 먹으면 자연이 움직여가지고 자연이 살펴주기 시작하는 거죠. 내 몸이 스스로 낫는다니까.
음.
우리가 약으로 먹는 것은 그냥 명약밖에 안 되잖아요. 그건 아무리 잘 먹어도 삼십 퍼센트 미만이라. 산삼을 먹든지 아니면 좋은 뭐 병원의 처방약을 먹든지 간에 전부 다 삼십 퍼센트 미만이거든.
네.
근데 사람의 말을 먹잖아요. 그 이 에너지는 영양이라.
음.
이걸 많이 받아 먹으면 받아 먹을수록 내 몸은 좋아지는 거예요.
음.
멘토한테 지금 말 한마디 들어왔잖아요.
네.
에너지 먹으러 온 거거든.
음.
이 에너지를 먹어야 내가 힘을 쓰는 거예요.
네.
내가 전에 그랬잖아요. 멘토 에너지를 한 보름 정도 간다고.
<laughs>
그죠? 보름 되면 에너지가 뭔가 부족하거든요. 뭘 좀 채워야 되거든.
네. 음.
그래서 이 말의 에너지를 먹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깨끗하게 먹으니까 다 들어오네.
네.
이때부터 내 영혼이 힘을 쓰기 시작하는 거죠.
음.
어, 남의 말을 들으면 그때부터 내가 좋아지기 시작해요. 내 어려운 게 풀리기 시작한다니까. 왜? 자연이 함께하기 때문에. 근데 더럽게 남의 말을 안 듣거든, 전부 다. 남의 에너지를 다 쳐내는 거죠. 그 말이 똑똑한 거라.
음.
고집도 세고 이런 사람은 내 몸이 계속 아파요.
음.
몸이 나을 수가 없어요.
음.
그래서 나중에는 교과서 인생을 또 살아야 되는 거예요.
그렇죠.
음, 역량은 다른 게 아니에요.
네.
사람하고 소통하고 사람의 말을 잘 받아 먹으면 그게 내 역량이에요. 그럼 아까 후배 있잖아요.
음.
후배들의 말을 내가 잘 받아 먹는 거라.
네.
그럼 내가 영약을 먹었잖아요. 영약을 먹으면서 나는 말 한마디 안 하고 있어도 이 후배들한테 에너지 다 줬어요.
음.
말을 다 풀어내면서 이 탁한 기운을 내가 다 받아 마셨잖아요.
네.
그럼 내 안에서 어떻게 나가요? 좋은 에너지 나가거든. 이때 영약이 나가는 거예요.
음.
말 한마디 안 해도 그 그냥 들어주는 그 자체만으로도 나한테는 지금 뭐야 영약이 나가고 저 탁한 기운을 내가 다 받아 마셨으니까 안에서 소화가 돼가지고 나한테서 좋은 에너지가 나가는 거예요. 이렇게.
음.
그 후, 후배는 그 에너지를 받아먹고 지금 성장하는 거거든.
네.
나는 말 한마디 안 했는데 좋아지잖아. 왜? 너의 탁한 기운을 내가 다 들이마셨다.
음.
그럼 상대는 그러잖아요. 나, 어, 나는 저한테 후배한테 말 한마디 해준 적이 없는데 말만 좀 들어주는데 쟤는 나를 그렇게 좋아한다고. 왜?
음.
탁한 에너지를 내가 다 받아 먹었거든요. 깨끗하게.
음.
그 받아 먹기 때문에 나한테 좋은 영향이 나가고 저 내 후배는 스스로 좋아지는 거예요.
음.
이렇게 서로 상생하게끔 돼 있는 거거든.
네. 음.